난 유패라고 함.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삼사라 룸이라는 게임입니다. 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냐, 환생이라는 의미를 가진 뭐 보면 방탈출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그냥 방탈출 게임을 그냥 어떤 분께서 그냥 부-, 부탁받아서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시작을 했습니다만 되게 제가 이제 그 한번 클리어를 시켜봤는데 되게 의미도 있고 되게 재밌어가지고 일단 플레이를 해볼까 하거든요. 일단은 간단합니다. 방탈출 게임은 그 자체 그냥 방탈출 게임과 룰은 똑같습니다만, 뭐 그러니까 이 삼사라, 삼사라라는 이제 의미에 그게 이제 뭔가 환생이라는 뜻이 있대요. 해가지고 뭐 그런 게임이 있던데 일단 해보, 플레이를 해볼게요. 아까 한번 했는데 벌써, 벌써 까먹었으니까 뭐 괜찮겠죠. <laughs> 일단 처음 시작은 일단 시계 앞에서 시작을 합니다. 네, 열리지 않죠. 왜 안 열릴까요? 일단은 여기 뭐 양초가 있는데 양초 일단 구하고, 그런 다음에 도마뱀이 뭐야? <laughs> 어, 위로 안 올라갔네? 일단 도마뱀이 뭐 있고, 어, 여기도 뭐야? 일단 양초 같은 거 일단 구하고요. 일단 뭐 종이가 이렇게 있는데 일단 물고기가 있고요. 왜 물고기? 그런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양초도 있고, 어, 그런 다음에 터치가 안 돼. 어, 연필도 있네요. 연필도 있고 칼도 있고 뭐 별게 다 있네요. 어, 여기까지 있는 건가? 한 다음에 솔직히 뭐냐면 이것도 제가 이제 플레이를 해봐가지고 뭐 알긴 아는데 <laughs> 일단 약간 공략, 공략 영상이라는 거 좀 알아주세요. 이제 뭐, 뭐냐, 뭐냐, 나 연기를 못해서 못해먹겠다 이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그냥 이제 연기 그냥 포기하고, 일단 이렇게 하면 일단 종이, 종이에서 이제 꾸깃꾸깃 하다 보면 여기 종이에다 여기 연필 그리다 보면 이렇게 열쇠를 하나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하고, 그런 다음에 이 시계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됐었는데 이게 뭐였지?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I look bit today 하고 squeeze another time이라고 하는데, 일단 여기는 좀 이따 일단 알아보고, 일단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였지? 대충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그때 됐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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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이거 어쩌다 보니까 됐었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다 됐었지? 이게 어쩌다 보니까 됐어요. <laughs> 이게 정말 어쩌다 제가 된 거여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요. 일단 확실히 기억났던 거는 어쩌 그냥 막 돌리다가 됐어요. <laughs> 확실히 그냥 뭐 막 돌리다가 이게 어쩌다 성공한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자, 아, 이거 돌리면 안 되는데 왜 이러냐? 뭐야, 좀 이따 하자. 아, 다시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안 되고, 얘가 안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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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이게 살아, 이게 살아있는 거래요.
I won't touch that 이라고 하네요. 이게 왜 여섯 시 이십 분에 이게 뭔 의미인 거지? 어쨌든 이렇게 일단 열어주고요. 간단하게. 뭐 좀 약간 좀 걸렸긴 했지만 뭐 방탈출 게임 뭐 그런 느낌이죠. 근데 이게 열쇠 여기다 열쇠 있거든요. 자, 여기로 탈출하고 싶은데 탈출이 안 됩니다. 그냥 칼로 찢으세요. <laughs> 칼로 찢으면 어째서인가 이런 이제 공간이 생기는데 일단 지금 여기로 가면 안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도 칼로 찢을 수 있는 거죠? 네, 정말 칼로 찢을 수 있습니다. 여기다 뭔가 양초를 놔둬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양초를 놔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양초 이렇게 하나 숨어져 있는 거 다시 한번 클릭해준 다음에 여기다 양초를 하나 놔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양초가 하나 더 있어요. 또 <laughs> 여기 hi 해주는데 이거, 이거 그림자가 이거 맨날 hi 해줘요. I look bit 뭐 이렇게 하는데 되게 귀엽다 이거 아저씨. 자, 이렇게 뭐 이런 거 무서워하지 마시고 이거 hi hi 계속 해준다요. 그런 다음에 이건 이제 약간 이제 이거는 이제 약간 힌트를 알려주는 뭐 그런 용도고요. 그런 다음에 뭐 이제 얻을 건 다 얻은 것 같은데 내가 어디서 얻었더라? <laughs> 봐봐, 이거 봐봐요. <laughs> 제가 이거 한 번 했는데 맨날 까먹는다니까? 여기서 분명 하나 더 얻어야 하는데 말이지. 아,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하나 있네요. <laughs> 여기 하나 있네. 그런 다음에 여기 하나 사-, 선택해주고 여기 있던 여기 물고기 놔둬줍니다. 아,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일단 토치를 이렇게 불 지펴주고, 자, 이제 의식을 시작한 다음에 아까 여기 뭔가 이제 몽환의 세계 있잖아요. 여기로 들어가 줍니다. 와우 하면서 아까 그 아저씨가 생선머리가 되어 있습니다. It's ten minutes past six 뭐 이렇게 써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hi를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칼로 또 찢어야 할 것 같죠? 찢어줍니다. 여기도 또 뭘 놔둬야 할 것 같네요. 이걸 치우다 보면 이렇게 하나가 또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치우면 컵이랑 이렇게 두 개가 나와주고, 그런 다음에 여기도 이제 치워주면 되는데 여기 은근 많아요. 근데 나머지 하나가 어디 있더라? <laughs> 아, 여기 있다. 문 앞에 바로 있네요. 자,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걸 다섯 개죠? 아까처럼 이제 다섯 개 여기다 놔둬주면 돼요. 또 다섯 개 놔둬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 컵을 여기다 놔둡니까? 그런 것도 아닙니다. 다시 원래 세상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원래 세상으로 이제 돌아가십니다. 자, 이렇게 몽환의 세계로 돌아가신 다음에 그러면 다시 한테 hi를 해주고, 여기서 이거 다시 가져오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까 전에 여기 도마뱀을 잡을 수 없었잖아요. 잡으려는데 도망갔죠? 네, 그런 말이, 네, 그것입니다. 도마뱀을 컵으로 잡으면 돼요. <laughs> 도마뱀을 이렇게 컵으로 잡고 이렇게 가져오고 이렇게 간 다음에, 이게 저도 여기서 약간 실험 좀 해봤는데 여기서 이걸 바꿔서 이렇게 할 수 있나? 이렇게 한 다음에 들어가면 What? 하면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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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되는구나. 이렇게 도마뱀 이제 도마뱀 시간 전에 또 hi를 해주고, 이거는 이제 뭔가 비밀인데 일단은 여기서 찾아야 할 게 있어요. 양초입니다. 양초 많죠? 양초 이렇게 찾아주고, 여기도 양초가 있던가? 어, 밑에 아저씨 떨어져 있어. 한 다음에 여기다 양초를 설치하시면 되는데, 양초, 양초, 양초 하신 다음에 여기다 불을 붙이시면 돼요.
다음에 이렇게 하는데 Nothing happens라고 하죠. 뭔가 이제 아무 일도 지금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써있는데 이거는 아까 전에 그 이걸 자, 다시 보시면 됩니다. Ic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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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 fire, ice, fire. 맞나? 네, 그것입니다. Ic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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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e, fire, ice, fire. 한번 뭔가 이렇게 게이트가 열려지고 뭔가 이제 없는 것도 하지만 다시 이제 화면에 다시 돌아가시면 여기 지렁이 같은 게 한 마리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게이트 연 다음에 다시 원래 세상으로 돌아가요. And it's back 이라고 하죠. 그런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기는 도마뱀 치워주고 다시 여기다가 이걸 놔둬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여기 다시 들어가주면 great 하면서 지렁이 지점이 돼요. Did you find the time? 라고 해주고 이렇게 어딜 뭔가 갈 수 있는데 이것 좀 여러분들 증거를 쓰는데 이게 이제 원래 살아있는 사람이었대요. 근데 어쨌든 이걸 클릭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아저씨 점점 클릭하는데 어째서가 여기로 들어가야 합니다. 들어 하는데 여기로 들어가다 보면 뭐 할 게 없는데 사실 여기는 뭐 할 게 많습니다. 사실 여기는 불이 존재해요. 이것만 색깔이 은근, 은근 달랐던 이유입니다. 이렇게 불들을 이렇게 다 클릭을 해준 다음에 불 클릭이 안 되니 얘를 클릭해주고 들어가주면 얘가 불이 이제 뭐냐 오, 오성이 되면서 egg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왜 egg인지 모르겠지만 egg를 얻을 수 있고 다시 입에서 빨리 놔줍시다. 들어오니까 입에서 나와준 다음에 여기서 딱히 이제 얻을 게 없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편한 느낌으로 원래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어? 잠시만. 옆에 뭔가 있었어. 잘못, 어, 뭐, 뭐, 뭔가 있죠? 뭔가 있죠? 아, 이게 약간 열리면서 이게 화면이 좀 막 밖으로 났나 보구나. 다시 돌아가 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제 지렁이 치운 다음에 대충 뭔지 아시겠죠? 이런 걸 계속 이제 놔둬주시면 돼요. 어, 렉 걸린다. <laughs> 달걀 왜 이렇게 놔둬져? 다시 여기로 들어가주면 약간 이게 환생이라는 느낌이 드나봐요. 이렇게 이제 데빗 하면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에 왜 째서인지 우리의 뭐 치드님이 계셔요. 치드님이 우리 반겨주시고 The time clock window cabin 뭐냐 탈 뭐냐 했는데 여덟 시를 뜻하고 이게 여덟 시를 뜻하는 거래요. 그 다음에 여덟 시 여기 팔팔팔팔 써있죠. 여기 팔로 써진 다음에 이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이라고 써있습니다. 네, 그것입니다. 작은 바늘을 여덟 시로 지정을 시켜준 다음에 이거를 여기 에라이씨 <laughs> 이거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하면 안 되죠? 이게 이십 분이래요. 어? 왜 안 되지?
어라, 아, 어? 알라리요? 어디선가 꼬였어. <laughs> 어, 어디선가 꼬였다. 어? 왜 이십오 분이지? 뭐지? 열쇠 얻었어요? 왜 이십오 분인 거지? 저기 분명히 뭐냐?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어, 근데 이게, 이게 맞는데? 이십 분 맞는데 이거? 뭐 어쨌든 이렇게 하고 열쇠를 클릭을 해준 다음에 골든 키를 눌러주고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 어째서인지 이렇게 하는데 클릭을 해주면 한번 클릭하면 점점 멀어지고 점점 멀어집니다. 그리고 벽이 하나 생겨주고 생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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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I feeling and 뭐냐 일리타람들 이걸 클릭해주면 the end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방을 탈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이제 환생을 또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사말, 네, 삼마라, 삼사라 이제 룸이라는 것을 돌려봤는데, 해봤는데요. 뭘게, 아, 그거구나. 어떠세요, 여러분들? 이게 되게 몽환적인 느낌, 몽환적인 느낌이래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제가 이제 그 생선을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바다에서 시작을 시킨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땅을 기어다니고, 그리고 이제 지렁이가 왜 시점이, 왜 시점이 갑자기 지렁이가 되는 거지? 사람이 뭐 하늘이 뭐, 뭐 그런 느낌인 건데, 그 다음에 이제 달걀이 돼서 이제 달걀에서 다시 이제 부활을 한다. 다시 이제 환생을 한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저도 자세한 의미는 모르지만 일단 대충 그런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그 플러스 구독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빠이빠이!